네, 이번 시간에는 series RC 어, 회로에서 그래프 그리기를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질문이 하나 들어왔는데요. 어, 질문이라기보다는 어, 추천 영상이었어요. 그래서 어, series 알씨에서 voltage R 그리고 voltage C 그리고 저희가 전류를 이렇게 구하잖아요. 그거를 이제 그래프로 어떻게 그리는지 공부했으면 좋겠다라고 어, 의견을 주셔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문제를 푸는 것, 푸는 것들은 지금 AC 열일곱 번째 영상과 동일해요. 열일곱 번째 영상을 가지고 저희가 그래프를 그리는 것에 초점을 맞춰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때 문제가 이렇게 있었을 거고요. 뭐 여기는 어떤 capacitor, capacitance를 갖고 있었을 텐데 계산을 하고 나면 일 over 투 파이 에프씨를 가지고 엑스씨를 구하고 나면 오백육십사 옴이 나왔대요. 자, 그리고 이걸 어떻게 썼냐면 저희가 phasor diagram을 그렸죠. 자, 여기는 R, 그리고 여기는 엑스씨, 위상차가 마이너스 구십 도를 갖고 있는 엑스씨를 저희가 나란히 놓고 sum을 하다 보니까 이 vector sum을 통해서 저희가 임피던스를 구할 수 있었어요. 임피던스가 얼마 나왔었냐? 일 점 일오 케이옴, 각도는 마이너스 이십구 점 사 도 이렇게 나왔어요. 자, 근데 이때 마이너스 이십구 점 사 도는 뭐냐면요, 저항이 영 도임을 가정하고 기준으로 마이너스 이십구 점 사 도가 떨어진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똑같은 방향을 가지고 저희가 전압으로 표현할 수가 있는데 여기는 VR, 여기는 브이씨가 되고요. 여기가 직렬이니까 전압 분배가 일어난다. 두 개 저항이 있다 그러면 전압 분배가 일어날 거죠. 그리고 엑스씨도 마찬가지로 저항 성분이기 때문에 전압 분배가 일어난다. 하지만 위상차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phasor diagram을 그릴 수 있고, 그리고 그것의 합은 voltage source가 된다. 네, 직렬 저항과 마찬가지예요. Voltage source가 된다. 이렇게 그릴 수가 있었고요. 그때 VR 저희가 계산된 값은요, 팔십육 점 구육 voltage peak to peak, 어, 각도는 이십구 점 사 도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voltage C는 어, 얼마였냐면 사십구 점 공사 voltage peak to peak에 마이너스 육십 점 육 도 이렇게 됐었어요. Voltage source는 저희가 주어져 있듯이 백 voltage peak to peak에 어, 영 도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그렸었고요. 자, 그렇게 되고 보고 나니까 여기는 임피던스 이 자리가 마이너스 이십구 점 사 도인데 voltage 이쪽은 보면 여기가 지금 voltage R이 이십구 점 사 도잖아요. 자, 그래서 이건, 이건 뭐냐면은 어, 임피던스를 구할 때는 R이 영, 어, 영 도를 기준으로 계산되었기 때문에 여기에서 기준으로 마이너스 이십구 점 사 도 마이너스 부호 돼서 lagging하고 있는 거고요. 얘는 마이너스 구십 도라는 것은 영 도를 기준으로 마이너스 구십 도 되어 있는 거고요. Voltage source는 영 도로 지금 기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요걸 토대로 계산된 브이알과 브이씨는 요걸 영 도를 기준으로 leading, leading하고 있으니까 positive 이십구 점 사 도, lagging하고 있는 브이씨는 마이너스 육십 점 육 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요걸 한번 그려볼게요. 자, 여러분도 이게 익숙한지 모르겠는데 저는 뭐 잘은 기억이 안 나지만 이런 게 기억이 나요. 영, 어, 구십 도, 수학 시간에 배웠던 것 같아요. 백팔십 도, 이백칠십 도 해서 다시 영, 이렇게 삼백육십 도 혹은 이렇게 들어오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를 뭐 우리가 이렇게 하죠. 이분의 파이, 그러면 파이와 같고 이분의 삼 파이, 여기는 뭐 이 파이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자, 이 AC 전기는 이런 사이클의 이 원운동, 어, 회전운동에 의해서 발생이 되는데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주기가 있잖아요. AC 주기가 있을 때, 자, 이 주기를 저희가 뭐라 부르죠? 사이클이라고 불러요. 그렇죠? Period 주기지만 이거를 하나의 사이클, 두 번째 사이클 뭐 이런 식으로 부르잖아요. 왜 그러냐면 여기 어떤 막대기가 있어서 이 계속 돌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한 바퀴 돌 때, 두 바퀴 돌 때 이렇게 되는 거죠. 한 바퀴 돌면 한 사이클 됐고요. 두 바퀴 돌면 두 번째 사이클 됐고, 이게 반복이 되니까 저희가 에이씨는 어, 크기와 그리고 주파수로 표현을 하는 거죠. 자, 됐, 됐습니까? 이걸 왜 지금 갑자기 얘기를 꺼냈냐면은 이게 바로 이 phasor diagram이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요걸 한번 그려볼게요. 여기 보면 제가 이 R 방향으로 하나 그렸죠. R 이렇게 그렸어요. 그리고 지금 영, 구십, 백팔십, 이백칠십 보면 이렇게 지금 막대기가 돌고 있는 거예요. 이 막대기는 이런 방향으로 돌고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저희가 뭐 임피던스 한번 그려볼까요? 임피던스가 뭐 이십구 점 뭐 이십구 도 정도 해가지고 뭐 이렇게 있잖아요. 이 임피던스가 이렇게 따라 돌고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마저 엑스씨까지 그려보면 엑스씨가 이렇게 있죠. 자, 이게 뭐냐면 지금 막대기들이 이렇게 회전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이, 이 차이가 위상 차이인 거예요. 이만큼의 차이들이 위상 차이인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위상차를 비교하기 위한 전제 조건이 뭐였나요?
자, 주기가 같다는 거죠. 속도가 같은 거예요. 이 원- 돌아가는 속도가 서로 같기 때문에 계속 같은 간격을 유지한 채로 슝슝슝 돌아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위상 차이를 비교할 수 있는 거죠. 만약에 어, 속도가 다르다거나, 속도가 다르다는 것은 뭘 의미하냐면 한 바퀴 도는데 걸리는 시간이 다르다는 거고, 그게 달랐을 때는 이 간격이 점점 좁혀지거나 점점 늘어날 거고, 그럼 우리가 위상을 비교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위상이 같다, 어, 위상을 비교할 수 있다는 거는 사이클이 같다, 어, 주기가 같다라는 거죠. 같은 속도로 돌고 있어요. 그래서 이 중에 누가 제일 빠르냐면 보세요. R이 빠르죠. 임피던스보다 앞서서 돌고 있어요. 그렇죠? 임피던스보다 앞서고 엑스씨보다도 앞서요. 그리고 임피던스는 어떠죠? 엑스씨보다는 앞서고 R보다는 뒤처지고 있죠. 그거를 lagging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거를 뒤처지는 거를 lagging이라고 했었고 앞서는 거를 leading이라고 했어요. 자, 이렇게 공부할 수 있겠어요. 그럼 여기서 보면 얘가 제일 앞서고 그 다음 얘, 그 다음 얘가 제일 꼴찌예요. 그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얘가 제일 앞서고 얘, 이 친구, 그 다음에 브이씨가 제일 나중에 서 있겠죠. 자, 이걸 기반으로 저희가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Time zone이 있고요. 여기 voltage 쪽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먼저 음, 저희가 구하고 싶은 게 뭐였냐면 voltage source 그리고 voltage C, voltage 어, R 그리고 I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 건데요. I는 얼마였냐면 지난번에 계산된 값이 어, 팔십육 점 구 어, 밀리암 peak to peak, 이렇게 각도는 이십구 점 사 도였네요. 자, 이걸 토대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voltage source가 영 도니까 제일 쉬워요. 영에서 출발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음, 백 voltage peak to peak이니까 약 오십 볼트 이 지점에서 피크를 갖겠네요. 그리고 마이너스 쪽도 오십 볼트 이 지점에서 피크를 가질 거예요. 그래서 한번 그래프를 그려보면요. 이렇게 그릴 수 있 겠죠? 이런 식으로 그릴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여기는 아시다시피 구십 도, 여기는 백팔십 도, 이백칠십 도에서 마이너스 피크를 찍고 이게 삼백육십 도 이렇게 오겠죠. 자, 이런 거예요. 그죠? 이게 뭐다? 지금 Vs, voltage source 백 voltage peak to peak 영 도이고요. 여기서 voltage R을 한번 빨간색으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빨간색으로 voltage R 그려볼 건데요. 지금 voltage peak to peak이 팔십육 점 구육이니까 한번 계산기로 계산해 보면 팔십육 점 구육 나누기 이 하면은 사십, 뭐 사십삼 점 오 정도 되겠네요. 그래서 음, 사십삼 점 오 볼트, 그리고 마이너스 쪽도 마이너스 사십삼 점 오 볼트 정도에서 피크점을 갖겠어요. 그죠? 이 정도에서 피크점을 가질 거고, 여기도 뭐 이렇게 피크점을 갖는 걸 표시해 볼게요. 자, 이거 조금 약간 앞쪽에 그렸는데 보면, 자, voltage R은 source보다 leading하고 있나요? lagging하고 있나요? leading하고 있죠. 소스에 비해서 leading하고 있어요. leading하고 있고 앞서고 있다는 뜻이에요. 앞서고 돌고 있어요. 그래서 얘보다 지금 앞쪽에 위치하고 있는 겁니다. 얼만큼? 이십구 점 사 도만큼. 자, 이십구 점 사 도만큼, 어, 여기가 구십이니까 약 삼십 도면 한 이 정도 되겠네요. 여기서 출발을 하고요. 그리고 피크점도 여기보다 좀 삼십 도 정도 일찍 도착해요. 이 정도에서 도착할 것 같고, 여기서 영 도를 지나서 마이너스 피크점도 삼십 도 정도 일찍 도착해서 한 이 정도 이렇게 할 수 있겠어요. 그림 그려볼게요. 출발해서 피크 찍고 마이너스 피크 찍고 좋았죠. 그래서 처음 그렸던 것이 이 친구가 voltage source가 되겠고요. 지금 방금 그린 이 그래프는 voltage R이 되겠네요. 자, 다음에 이어서 voltage C 한번 그려볼게요. Voltage C는 파란색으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사십구 점 공사, 그래서 음, 이십사 점 오인가요? 뭐 이십사 점, 이십사 점 오로 한번 그려볼게요. 이십사 점 오니까 한 중간 정도 되겠네요. 이십사 점 오 볼트 지점. 요 지점에서 피크를 지날 것이고, 그렇죠? 이 지점에서 피크를 지날 것이다 라고 예상이 되어져요. 그런데 지금 보면 voltage source에 비해서 육십 도 정도가 lagging하고 있는 거죠. 얘는 뒤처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비해서 육십 도만큼 뒤처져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정도쯤 돼서 육십 도를 지나서 시작을 하고요. 이 시작하는 게 여기서는 육십 도가 뒤처져서 피크를 찍고요. 그리고 육십 도가 지나서 영 도를 돌아오고요. 육십 도가 지나서 마이너스 피크점을 찍고 육십 도를 지나고 나서야 영에 돌아오는 거죠. 그러니까, 어, 뒤처지고 나서야. 자, 그래서 요 그래프를 한번 이어보면 이렇게 그릴 수 있겠어요.
이렇게 그릴 수 있겠고, 요거가 voltage C다 이렇게 할 수 있겠네요. 자, 이 세 개 그래프 그렸고요. 전류는 지금 어, 제가 여기는 voltage scale로 그렸으니까 전류는 여기다 하나 세워볼게요. 전류는 저희 팔십육 점 구잖아요. 어, 그래서 음, 한 이쯤을 해볼까요? 이쪽이 팔십육 점 구 밀리암스 peak to peak이다 라고 하고요. 자, 전류는 어떻게 되냐면 series RC 그래프에서 전류의 방향은 저항과 같다 예요. 보시게 되면 voltage R도 이십구 점 사 도, 그리고 계산하고 나면 전류도 이십구 점 사 도가 되죠. 이 계산 영상은 어, 에이씨 십칠 번 영상이 있으시니까 그쪽에서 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 이 그래프 주기는요, 전류는 제 노란색으로 그릴 건데 어, V, voltage R을 따라갑니다. 브이알을 따라가고요. 다만 높이가 달라지겠죠. 여기 max 지점이 이쪽이고 여기도 max 지점이 음, 이 정도 되겠네요. 이렇게 짓고 나면, 자, 여기서 똑같이 영을 똑같이 지나는데 높이만 이렇게 되겠죠. 음. 이렇게 해서 요거가 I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어요. 어, 저희가 여기는 좀 실수했네요. 팔십육 점 구가 아니고 여기 peak to peak이니까 여기가 사십삼 점 오 밀리암스가 되겠고요. 이쪽은 마이너스 사십삼 점 오 밀리암스 이 정도가 되겠네요. 그렇죠? 음. 네, 문의 주신 내용이 어, 이 내용이길 바라면서 어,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